크리메이커TV 제1화 자기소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길을 걷다 보면 돈이 보인다는 두 청년.
방법을 계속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들의 특별한 성공 비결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발명이라는 키워드로 1억 매출을 올리는 주인공들. 그들을 찾은 곳은 경북 구미의 한 공구상가입니다. 깊은 잠에 빠져 있는 주인공. 늦은 작업 때문이었을까요? 무척이나 고단해 보이는데요. 청년 창업가의 모습이 왠지 안쓰러워 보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기서 주무세요. 제가 지금 사실 집이 없어가지고.
사무실 이름은 다락방인데요. 허름하지만 이곳은 그들의 보물단지, 특별한 프린터가 있습니다. 일반 프린터가 아닌 3D 입체 프린터인데요. 어떤 제품의 모형이라도 아이디어와 재료만 있으면 컴퓨터에서 구현된 가상의 물건들이 3차원 3D 프린터를 통해 그대로 완성됩니다. 그야말로 괴짜 발명가들의 사업 아이템입니다. 크리메이커. 컴퓨터 모니터상의 테트리스 블록을 3차원으로 구현. 아이들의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목적을 둔 게임입니다. 직접 조립한 테트리스를 3D 프린터를 통해 출력할 수도 있는데요. 크리메이커는 스마트 벤처 창업 학교로부터 개발 비용을 지원받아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한테 뭐 이제 마치 테트리스 가지고 놀면서 그냥 뭐 블록 조립하는 건데 알고 보면 이걸로 막 3D 교육을 뭐 할 수 있게끔 하는 걸.
그게 어린이집에서 더 위로 올라간다면은 초등학교
그동안 잠재된 시장으로 평가받아왔던 유아 교육 시장을 타겟팅한 점이 높은 점수를 받았는데요.
시니어 쪽으로 진출하는 게 지금
제일
스마트 벤처 창업학교는 대한민국 성인 만 40세 미만, 예비 창업자 또는 창업한 지 3년 미만인 사람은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 가격을 준다면은 지금 판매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그리고 저희도 이제 창업학교에서 사업 아이템을 선발할 때 순수한 소프트웨어보다는 가급적이면은 어떤 하드웨어와 연계된 형태의 어떤 그런 제품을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을 좀 우대하는, 그런 그 정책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하재성 대표 같은 경우도 보면은 뭐 단순하게 순수한 어떤 그런 앱이나 그런 PC 기반의 소프트웨어가 아니고 하드웨어와 연관된 형태의 창업 아이템이다 보니까 아마 그런 부분들이 저희 심사위원들에게 뭐 높은 점수를 받게 된 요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꿈을 향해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갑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크리메이커 TV입니다. 먼저 얼굴을 보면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목소리만 나오게 돼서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저희가 1인 방송을 해보자고 한 지가 벌써 6개월이 된 것 같은데요. 그간 좀 바쁘기도 했지만 안 그래도 못난 얼굴에 이게 살이라도 좀 빼고 이쁜 모습으로 방송을 하자고 마음먹은 게 살이 빠지기는커녕 계속 찌기만 해서 이러다가 평생 방송은 못할 것 같아서 이렇게 목소리로만 인사를 먼저 드립니다. 또 하나 염려되는 것이 제가 또 부산에 태어나기도 했고 또 학교도 경북 쪽에 다니다 보니 사투리가 굉장히 심해요. 수도권에서도 또 일을 했고 뭐 이래서 억양이 굉장히 이상한데 혹시라도 이제 제 말을 못 알아들으시더라도 너무 뭐라 하지는 마시고 추후에 문의를 주시면 제가 잘 번역을 해서 또 친절하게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모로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주제는 아까 보셨지만 저희가 이제 자기소개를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였습니다. 좀 지겹기도 하겠지만 이제 첫 회다 보니 이제 저희의 소개는 필수라고 생각해서 첫 시간 주제를 자기소개로 정했고요. 방금 이제 3분짜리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혹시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기 아마도 한 2년 정도 된 것 같은데 2016년도 초에 이제 KTV 국민방송이라는 곳에서 희망도전 청년 365라는 프로그램에서 방영이 됐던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여드리게 된 이유가 이제 저희가 이제 자기소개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봤어요. 다락방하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또 이게 최상단에 저 영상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보니까 또 기억이 새록새록 나기도 하고 또 홈페이지 가서 다시 보기가 있어서 찾아보니 또 재밌기도 했고요. 이게 저희가 찍었을 때 당시에는 좀 부끄러워가지고 이제 방송 출연 사실을 지인한테 알리지도 않고 저희만 이제 손발을 오므라들면서 좀 조용히 봤었는데 지금 영상을 보니까 이게 또 이제 저희를 굉장히 잘 표현해 주고 있는 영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후에는 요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 이름은 하재상이고요. 그 영상에도 소개되었지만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저는 이제 학생 발명가 출신입니다. 발명가란 말이 참 추상적인데 흔히 에디슨 하면 발명가로 많이 인식이 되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특허를 꼭 지니고 있어야 발명가가 되는 것은 아니고 발명에 대한 자격증이나 인증서 같은 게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누구나 발명가라고 불릴 수가 있고요. 또 발명이란 것이 어려운 게 아니고 이제 실생활에서 불편하거나 어려움을 찾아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모두 발명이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발명가라 이야기를 하고요. 예를 들어서 그 책상에 모서리 안 맞아가지고 삐걱삐걱 되는 거, 이런 거 종이나 이런 걸로 높낮이 맞추고 이런 것도 굉장히 훌륭한 발명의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도 이제 발명가긴 한데 굳이 이제 왜 학생 발명가 출신이냐 하고 말을 하는 이유는 이제 제 자랑을 좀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대학을 다닐 때 발명 동아리 활동을 하다 보니 아무래도 그 성과가 좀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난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상장들이 이제 제가 대학을 졸업하기 전에 그 포트폴리오로 만들었던 건데, 좀 이제 재수없게 들릴지 몰라도 사실 상장은 더 많아요, 이거보다. 예. <laughs> 그런데 이제 교내대회나 이런 소규모 상장들은 빼고 이제 도대급 이상 전국 규모나 국제대회 등에서 수상한 상장들을 이렇게 모아놨던 거고요. 요건 이제 2012년도 때 제가 이제 말레이시아 국제발명 전시회에 국가대표로 참가했던 모습입니다. 이게 국가대표라고 해서 오하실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사실 어디 평가받고 이렇게 선발되고 이런 건 아니고요. 이제 ITEX라고 해서 그 말레이시아에서 매년 국제발명 전시회를 굉장히 크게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그 매년 보면 일반 기업들뿐만 아니라 한전이나 그 한국도로공사 이런 공기업에서도 많이 참가를 하는데, 저희도 그 저희 이제 페이스북 페이지 통해서 보신 분은 있겠지만 저희가 올해는 그 크리메이커를 가지고 참가를 또 했었고요. 네. 근데 저희가 이제 2012년도에 참가를 했을 때는 그러니까 하필 또 현지 참가가 저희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또 유일하게 태극기를 들고 이렇게 국가대표로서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홍보했던 기억이 나고요. 오른쪽 아래에 보시는 바와 같이 신문에도 이렇게 제 아이템이 소개가 됐었는데, 이게 좀 욕심을 안 부리고 빨리 좀 넘겼어야 되는데 괜히 좀, 버팅기다가 지금은 아무도 연락도 없습니다. 네, 이런 아이템이 있었고요. 이 지금 보시는 사진은 또 이제 제가 4학년 때인가요? 이게 이제 대한민국 인재상 시상식인데, 이제 매년 창의과학재단 주관으로 전국에 있는 이제 다양한 분야에서 열심히 활동하는 학생들을 뽑아서 좀 민망하긴 하지만 이제 인재상이란 걸 수여를 해줍니다. 왼쪽에 보이는 사람은 이제 저랑 인재상 동기인데, 이분 뭐 얼굴 기억하실지 모르겠으나 양학선 선수, 양학선 선수. 예. 이 선수뿐만 아니라 뭐 김연아, 뭐 박태환, 손연재 이런 스포츠 인재들도 인재상을 다 수상을 했고요. 제가 실내를 무릅쓰고 이게 양학선 선수 몸을 만져봤는데 굉장히 작은 체구이지만 몸이 정말 돌덩이 같아요, 이 사람은. 네. 사진을 뭐 보면 이제 제가 좀 이분보다 얼굴은 한 2배 정도 큰데 그래도 이제 제가 키라도 크기 때문에, 네, 참 다행입니다. <laughs> 이 사진은 이제 매년 특허청에서 그 발명의 날 맞이하여 그 기념식 행사를 하는데요. 이제 발명 유공자 표창을 합니다. 이게 아마 2013년도일 건데, 당시 제가 이제 특허청장 표창을 받아서 요 센터에 딱 멀찌감치 서 있죠. 키도 큰데 딱 센터에 서 있습니다. 이게 저고요. 여기 다음 사진이 이게 참 말씀드리기 조심스러워요. 이게 이제 여태껏 발명 활동을 해오면서 그 아직까지도 저에게는 이제 가장 영광적인 순간인데요. 바로 이제 청와대에 초청돼서 그 대통령을 영접했던 모습입니다. 이게 이제 이분 퇴임하시기 전에 그 청년 공감의 밤인가 뭐 해서 전국에 있는 청년 200명을 초청하여 그 토론회 같은 거를 진행했었거든요. 이때 이제 제가 우수 작품으로 선정되어서 이제 VIP가 지나갈 때 코스에 딱 대기하고 있다가 이제 뭐 제 작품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열심히 이제 설명을 하고 기념 사진을 찍었던 모습입니다. 이건 뭐 긴 이야기가 조심스럽긴 한데 옆에 계신 분이 바로 그분이고요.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부득이하게 모자이크 처리만 좀 했습니다. 네, 빨리 넘어가도록 할게요. 뭐 지금까지는 이제 제 자랑을 좀 했고요. 뭐 좀 이제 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제 소개를 한 거니까, 네, 좀 재수 없더라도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직업은 그 청년 창업가로 이제 주식회사 다락방이라는 회사의 대표입니다. 주로 하는 일은 뭐 다른 회사의 대부분 대표님들도 비슷하겠지만 온갖 잡무를 담당하고 있고요. 저희 사무실에 오셨던 고객님들은 뭐 보셨겠지만 맨날 뭐 짐 옮기고 있고, 네, 연장 들고 다니면서 막 못질하고 있고 이런 사람이 바로 접니다. 제가 지금 방송하고 있는 것도 이제 저희 구성원들이 지금 굉장히 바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당장에 이제 제가 제일 한가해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제 꿈은 지구정복이라 적어놨는데 사실 뭐 제가 이제 핵단추를 눌려가지고 막 무력으로 정복을 꿈꾸고 이런 것은 아니고 이제 세계적으로 좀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어서 정신적으로 좀 정복을 하고 싶기에 이렇게 지구 정복이라고 적어봤습니다. 뭐 스티브 잡스나 빌 게이츠 뭐 이런 사람들을 말하겠죠. 이제 국내에는 뭐 싸이 형님이나 뭐 군대 간 그 GD 뭐 이런 사람들처럼 되고 싶다는 건데, 요즘에 셀럽 셀럽 이런 말 많이 하는데 어쨌든 네, 제 꿈은 지구 정복입니다.
제 소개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뭐 아마 그 방송이 거듭될수록 저뿐만 아니라 이제 저와 함께 일을 하고 있는 이 두 친구도 방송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이 친구들 외에 이제 미래의 파트너들, 세미 다락방, 뭐 옥탁방이라 해서 좀 친구들도 있긴 한데, 이 친구들 이제 기회가 되면 차근차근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다락방에 대한 소개입니다. 도대체 다락방이 뭐냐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뭐 무슨 종교단체냐 이런 말씀 제일 많이 들었고요. <laughs> 저희는 뭐 종교단체는 아니고 다락방은 저희 회사 이름입니다. 로고에 보시면 이제 조이플레이스라고 저희 이제 회사 영문명이 적혀 있는데, 다락방은 마늘 다의 즐거울 락, 네, 그리고 방은 뭐 말 그대로 방이죠. 그래서 이제 즐거움이 가득한 곳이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2015년도에 저와 이제 그 비슷한 생각을 가진 이제 학생 발명가 출신들이 모여서 만든 회사로 창의력 교육과 콘텐츠 개발을 전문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다락방이라는 회사를 만들게 된 계기가 이제 바로 동아리 활동 때문입니다. 네. 이제 방학 때마다 매년 발명 캠프라는 행사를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뭐 소외된 지역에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그 아이디어 발상법부터 시작해서 뭐 창의적인 공작 활동, 대회 참가, 뭐 특허 출원 이런 것까지 다양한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뭐, 이 보시는 뭐 다 이해를 시킬 수는 없지만, 이제 중2병 때문에 막 서먹서먹한 이런 학생들도 와가지고, 이제 결국에 갈 때는 재밌어하고 또 헤어질 때 아쉬워하고 이렇게 만족하고 가는 모습을 보니 이게 너무나 보람차더라고요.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교육 사업을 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었고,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저랑 뜻이 비슷한 후배들과 함께 1000만 명의 인재를 좀 양성을 해보자 이래서 의기투합해서 다락방이라는 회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요즘에는 국내에도 메이커 열풍이 불어서 그 기세가 굉장히 대단한데요. 저희 다락방은 이런 메이커 열풍 이전부터 3D 프린터 뿐만 아니라 뭐 아두이노 플랫폼을 이용한 뭐 알고리즘 코딩 교육이라든지 뭐 앱 제작 이런 그 다양한 메이커 교육을 계속 지속해 왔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지속적인 교육과 콘텐츠를 제공을 할 계획입니다. 이제 다음은 크리메이커 소개입니다. 크리메이커라는 명칭은 크리에이티브와 메이커의 합성어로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오래전부터 크리메이커라는 명칭을 사용하였습니다. 그 원조는 이제 3D 프린터가 아니지만 현재는 이제 저희가 개발한 3D 프린터를 뭐 크리메이커라고 이렇게 칭하고 있고요. 일단 뭐 이제 이때까지 저 혼자 좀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 집중도가 좀 떨어질 것 같아서 이제 크리메이커 홍보 영상이 총 3개가 있습니다. 이것을 먼저 시청을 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혁신이란 무엇일까요? 씨앗이 자라 꽃이 피고 다시 열매를 맺듯 가까운 곳에 혁신이 있다고 믿습니다. 아이가 자라 어른이 되듯 기술에도 생명이 있다고 믿습니다. 3D 프린터 클론 프로젝트 크리메이커.
이 영상은 이제 그 3D 프린터 크리메이커의 탄생을 알리는 영상으로 크리메이커가 이제 2016년 7월 1일에 첫 출시가 되었는데 그때 제작된 영상입니다. 지금 봐도 굉장히 이제 세련돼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 보시겠습니다.
혁신이란 무엇일까요?
이 영상은 이제 아이폰 광고를 revision해서 만든 건데, 뭐 지금은 이제 다시 중단하긴 했지만 저희가 이제 작년에 배송 판매를 처음 시작하면서 홍보차 만들었던 영상이고요. 크리메이커가 어떻게 제작되고 완성이 되는지에 대한 모습이 잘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주소는 저희가 이제 페이스북 페이지 주소인데, 뭐 저희가 교육 공고라든지 신제품 개발 뭐 이런 관련된 내용을 대부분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해서 이렇게 그 안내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요게 찾으셔가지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가 하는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을 잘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홍보 영상 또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넘길게요.
3D 프린터, 레이저 각인기, CNC 조각기. 만들고 싶은 건 많은데 복잡하고 비싼 장비들. 너무 어렵지 않나요? 걱정 마세요. 크리메이커의 오픈된 소스와 매뉴얼로 여러분이 모두 DIY의 장인이 될 수 있어요. 블록을 출력하고 다락몰에서 부속품만 구입하면 크리메이커 완성. 간단한 구성품 교체로 새로운 기계로 변신. 원하는 대로 만들고 조립해보세요. 다락몰을 통해 오래된 부품, 소모품도 바로바로 교체할 수 있죠. DIY의 새로운 시대를 열다. 크리메이커.
이 영상은 이제 크리메이커의 특징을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내는 영상입니다. 이제 작년 10월에 크리메이커의 대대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CNC 조각기와 레이저 각인기 기능을 추가했었습니다. 이 내용을 그 영상으로 만들어낸 것이고, 이 역시 이제 전문가가 제작하여 상당히 이제 세련된 영상을 잘 보셨습니다. 네. 영상에서 보셨듯이 바로 이렇게 생긴 것이 크리메이커입니다. 이제 DIY, do it yourself 이런 이야기 많이 하죠. 이게 이제 모든 프레임을 블록화하여 남녀노소 누구나 손쉽고 재밌게 조립을 하면서 원리를 이해하고 이렇게 완성할 수 있는 3D 프린터입니다. 이건 이제 영상에서 나왔던 키워드들인데 조금 정리를 통해서 조금 더 크리메이커에 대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이제 크리메이커든 이제 발명가들이 만든 발명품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크리메이커 탄생비화를 좀 말씀을 드리면 이게 좀 웃긴데, 이제 저희가 이제 2015년도에 교육활동을 굉장히 활발하게 하였습니다. 활발하게 할 때 뭐 학교나 이런 뭐 단체에서 그 3D 프린터 교육 요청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당시에 보유하고 있던 그 프린터기가 뭐 회사명은 말하기 좀 그렇지만 이제 두 대가 있었는데, 이 3D 프린터를 들고 가서 뭐 3D 프린터에 대한 원리나 뭐 모델링 교육, 그리고 이제 학생들 출력도 해주고 교육을 진행한데, 이게 어느 순간 뭐 창의력 교육하는 사람들이 남들이 만든 프린터 가지고 교육을 하니까 자존심이 굉장히 상하기도 하고, 아 이게 뭐 방향이 뭔가 안 맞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좀 다락방스럽게 3D 프린터를 만들어 보자고 이제 은둔 생활을 시작했죠. 그래서 이제 크리메이커를 개발을 하게 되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3D 프린터라는 게 새로운 기술이 아니라 사실 굉장히 오래전부터 개발돼서 산업에서 활용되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 2009년도에 특허가 만료가 되면서 이제 기술이 공개가 됐죠. 그러면서 다양한 기업에서 그 커스터마이징을 하면서 이제 급속도로 보급화가 되고 있는 것인데, 저희도 이제 2015년도 말부터 개발을 시작해서 시작을 했는데, 이제 그때는 이미 좀 저희가 늦었죠. 예, 제조업체가 굉장히 많이 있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경쟁력을 가지기에는 좀 늦었다고 판단해서 저희의 특기를 이제 10분 발휘해서 아이디어적인 요소를 추가하여 이제 교육에 특화된 3D 프린터를 만들고자 해서 지금의 크리메이커가 탄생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요즘은 이제 DIY 프린터가 굉장히 많이 개발되기도 했고, 또 중국에서 만든 DIY 키트를 수입해서 판매하는 유통업체가 굉장히 많아졌기 때문에 그 종류가 다양하지만 크리메이커가 처음 출시되었을 때만 해도 DIY 프린터가 크게 성황을 이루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당시에 국내 3D 프린터 시장에 지금 한 역사를 쓴 회사죠. 이제 3D몰, 저희와 함께 한때 겁나 이제 같이 고생을 했던 3D몰의 클론 시리즈가 먼저 있었고요. 이제 뭐 림랩으로 더 유명한 그 덴마크에서 만든 이제 프루사 시리즈가 있었고, 이게 사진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중국에서 대륙발 프루사가 있었어요. 이제 뭐 짝퉁이라면 짝퉁일 수가 있는데, 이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요런 그 아크릴로 구성된 요런 게 있었고, 지금 그 이제 이 A8, Anet A8로 좀 유명해진 요런 형태의 프루사 모델이 좀 있었습니다. 이렇게 좀 구할 수 있는 DIY 프린터들이 있었는데, 이 아크릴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부품이 또 굉장히 많고, 뭐 조립이 좀 까다로운 반면에 요거 뭐 A8이라 적혀 있진 않지만 저희가 당시 구매했던 거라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립은 그 아크릴 버전에 비해서 좀 쉬웠어요. 쉬웠는데 이게 좀 특이하게 그 프레임을 요거 PC 그 폴리카보네이트라는 그 재질을 사용을 하더라고요. 이게 좀 PC가 이제 아크릴에 비해서 뭐 강화 아크릴이라고 불리긴 한데 좀 튼튼한데 이제 가공할 때 냄새가 좀 많이 나서 요런 단점이 있긴 하지만, 네, 그랬고, 이게 뭐 PLA냐 PABS냐 뭐 이 정도 차이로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이건 뭐 차차 말씀드리겠지만 사실 FDM 그 방식의 3D 프린터는 사용자가 이 프린터에 사랑을 얼마나 주냐에 따라서 품질이 다 나오기 때문에 뭐 사실 모두가 훌륭한 제품들입니다. 다만 이제 크리메이커는 저희가 다락방에서 커스터마이징한 제품이기 때문에 어느 제조 회사들도 뭐 마찬가지겠지만 애착이 사실 남다르긴 합니다. 뭐 아무래도 저희가 국내에서 이름을 걸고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뭐 유통을 통해서 보급하고 있는 그 DIY 키트보다는 소비자에 대해서 대응이나 피드백이 좀 민감하기도 하고 빠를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네. 그리고 뭐 이게 이제 저희가 보시면 네, 이렇게 크리메이커에 대한 특허 출원을 통해서 국제 전시회에 참가를 하면서 저희 제품 홍보하기도 하고 뭐 수상을 하기도 하였는데, 이게 이제 저번 주에 때마침 또 특허가 등록되었다는 통지서도 받았는데 뭐 기쁘지 아니할 수는 없습니다. 굉장히 좀 기분이 좋았었고요. 이제 다음은 그 크리메이커의 가장 큰 특징이죠. 이게 크리메이커는 단순한 3D 프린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건 역시 이제 저희 다락방의 특징을 잘 살려서 크리메이커를 이제 멀티 공작기계로 저희가 만들어냈습니다. 앞서 영상에서 보셨듯이 지난 이제 10월 10일에 저희가 대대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3D 프린터 기능에 이제 사용자가 원할 시에 이렇게 출력 모듈만 교체를 하면 이 레이저 각인기와 뭐 CNC 그 조각기 기능이 가능하게 만들었고요.
요거는 뭐 저희 그 제품들에 대한 거고, 현재는 지금은 현재는 멀티 노즐을 이용해서 칼라 출력이 가능하도록 개발은 완료를 하였고요. 지금 이제 상품화를 준비하고 있고 아마 다음 달쯤이면 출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칼라 출력 모듈 개발 완료와 동시에 바로 또 이제 저희가 푸드 프린터 개발에 착수했는데, 뭐 올해 연말 안에는 이제 푸드 음식을 이제 출력해낼 수 있는 모듈이 출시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뭐 내년에 저희가 어떤 모듈을 개발할지는 아직 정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크리메이커의 진화는 끝이 없을 거라는 거, 요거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특징은 이제 바로 다락방이라는 세 글자입니다. 이게 뭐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데, 이제 뭐 크리메이커를 제작하고 있는 다락방의 핵심 가치를 잘 이해해 주셨으면 해서 요거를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저희 구성원은 사실 다 사회 초년생이라 아직 젊기 때문에 뭐 사회 경험은 좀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제 학창 시절부터 경험해온 뭐 교육 봉사활동을 통해서 이제 연령에 맞게 그리고 지식을 전달하거나 그 교육 대상자들과 소통하는 방법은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자부할 수가 있고요. 이게 이제 뭐 순진한 건지 어리석은지는 모르겠으나 아직도 사회에 때묻지 않은 순수함이 있습니다. 저희가 뭐 이게 돈이란 게 기업이 성장하기 위해서나 개인이 생활하기 위해서 상당히 중요하지만 적어도 이제 아직까지는 뭐 물건을 팔기 위해서 저희 가치를 포기하고 있지는 않고요. 뭐 저희가 여기 대해서 굉장히 뭐 원성도 많이 듣고 이랬는데, 저희가 이제 뭐 배송 판매를 중단하고 지금은 크리메이커를 구매하시려면 무조건 저희 현장에 오셔야 되죠. 네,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뭐 배송 판매를 통해서 뭐 10대, 20대 이거를 더 파는 것보다는 한 대라도 이제 저희 크리메이커를 제대로 쓸 수 있게 하는 것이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저희에게 더 좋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뭐 개발이나 교육에 조금 더 집중을 하자는 의미에서 이렇게 배송 판매를 중단을 한 것이고, 뭐 이러한 마음가짐을 저희가 이제 끝까지 유지할 수 있도록 네, 계속 하겠습니다. 이제 뭐 크리메이커TV 제1화는 이제 마치려고 하는데요. 이게 뭐 사실 개인 방송을 시작하게 된 가장 큰 이유라고 하면 크리메이커를 글로벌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제 크리메이커의 교육 컨텐츠를 결합해서 이제 세계적으로 우수하다고 평가받고 있는 한국 교육의 위상을 등에 업어가지고 저희가 해외 진출을 좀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를 위해서 굉장히 좀 활발하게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크리메이커 TV에서 저희 크리메이커에 대한 관련 내용뿐만 아니라 이제 모델링이라든지 뭐 IoT 앱 뭐 이런 메이커 활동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교육과 컨텐츠를 꾸준히 제공해드리고자 하니까 저희가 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요.
이제 첫 화는 두서없이 주구절절 제 이야기만 했는데 이게 처음이다 보니 방송 화질이나 음질 상태나 뭐 이런 게 좀 이상이 없는지 사실 굉장히 궁금하기도 하네요. 예. 다시 한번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이제 크리메이커TV 2화를 곧 저희가 준비를 해서 또 진행을 할 거니까 요때 또 기대를 해주시고요. 방송 일정 같은 거는 페이스북을 통해서 페이스북의 페이지, 네, 통해서 저희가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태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이제 그럼 제 2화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